안녕하세요, 호리에몽입니다. 병신 컨셉으로 무리수 하나 더 봤는데 망한 것 같아요. 후딱 영상 <laughs> 비공개로 돌리고 다시 편집해왔습니다. 혹시라도 보신 분들 중에 보기 싫으셨으면 정말로 죄송했습니다. 자, 첫 번째 유닛으로는 젠치의 푸른 공포, 일명 블루호러라고 있죠? 이 친구들을 한번 알아봅시다. 여기 유닛 카드에서 볼 수 있듯이 이 블루호러는 핑크호러가 죽으면 한 쌍, 즉 두 개의 블루호러로 나뉘게 되는 컨셉을 가진 유닛이에요. 이게 죽으면 두 배가 돼서 나오는 컨셉인지라 핑크호러가 마리수 팔십, 블루호러가 마리수 백육십으로 설정이 돼 있어요. 근데 이 블루호러가 생각보다 사용하기 애매한 게 일단 호러들은 키가 존나게 짧잖아요. 거의 땅에 박혀서 기어가는 수준? 그래서 곡사로 쓰는 것 같은데 앞 전열에서 지보다 키 큰 애들이 모루로 버티고 있으면 갑자기 벙쪄가지고 아무것도 안 해요. 그냥 밑에 붉은색 사격 제한 표시만 뜨고 멍청하게 서 있는단 말이죠. 자, 예시를 들어 적패 카드인 하이엘프 아처들이나 캐세이의 석궁병 이런 애들은 앞 모루가 있어도 포물선 예쁘게 그려서 딜 넣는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호러특인지 아니면 그냥 사격 좀 할 수 있는 모루로 만들어진 건지 사격보병으로 분류를 해놨으면서 제대로 사격도 못하는 우리 블루호러들, 거의 직사화기급으로 써야 돼서 상당히 불편합니다. 이제 이 대담한 사격 유닛 블루호러들의 스펙을 한번 알아볼까요? 자, 일단 마리수는 백육십으로 쥐새끼들급 머릿수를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마리수가 백육십에 체력이 칠천육백팔십이면 개체당 체력이 엄청 낮다는 말이죠. 맞습니다. 개체당 체력이 사십팔, 장갑도 오이고 개체당 체력이 사십팔이면 유닛 하나하나가 진짜 빠르게 사라지는 걸 볼 수 있어요. 뭐 주요 스탯이라고 할 만한 게 없고 생각보다 사격 위력이 십구라 센 점 정도가 있네요. 백육십 마리인데 사격 위력 십구면 장갑 없는 애들한테는 좀 많이 아플 수 있긴 해요. 그래도 블루 호러는 써보시면 블루 호러다 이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리고 설정상으로 이 블루 호러들도 죽으면 브림스톤 호러라고 하나 더 튀어나온다는데 이 친구도 한 쌍으로 튀어나오는 컨셉인지라 혹시나 디엘씨로 나오면 마리수 삼백이십으로 나올지 아니면 너글링처럼 한 마리에 묶어서 나올지는 모르겠네요. 혹시나 안 나올 수도 있고. 이 브림스톤 호러는 공격이 터지는 거여서 한번 나오면은 재밌게 쓸 수 있긴 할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는 분홍공포. 이 분홍공포는 우리 젠치 진영의 대표적인 악마죠. 마력의 집합체로 만들어진 유닛이라고 설명을 하더라고요. 이제 얘부터는 사격 아닌 사격 유닛 느낌이 나긴 합니다. 일단 이 티어 건물에서 나오는 게 좀 그렇긴 한데 말이죠. 그래도 리더십 육십에 범위 백삼십, 사격 위력은 이십오를 가지고 있는 유사 사격 조무사 친구들입니다. 뭐 젠치 입장에서는 사격 유닛이지만 범위는 낮고 사격 데미지만 좀 준수한 애들 정도로 생각이 들어요. 그래도 블루호러보다는 몇 배가량 훨 세서 기용가치 있는 애들입니다. 근데 문제는 핑크호러는 생각보다 마리수 하나하나의 간격이 넓어서 뒤에 기병차지 박히거나 하면은 어? 핑크호러 어디?
를 느낄 수 있는 유닛이다 보니 그래도 조금은 신경 써줘야 되는 유닛이긴 합니다. 자, 이제 호러 중에 가장 센 고위 분홍공포. 자, 영상 보시면 뛰어가는 거 진짜 귀엽긴 해요. 설정상으로는 맨날 백수질 하다가 사라지는 분홍공포와 다르게 열심히 마력 공부해서 승급했다 그런 내용으로 써있어요. 하지만 이 카드는 생각보다 가성비가 별로예요. 확실히 리더십은 칠십으로 준수하고 근방 근공은 거의 다른 일 티어 내지 이 티어 보병들에게 비빌 수 있는 스탯이지만 그러기에는 장갑이 이십오라 막상 물리면 좀 빠르게 녹아내리고 사격 위력도 핑크호로에 비해서 오 올랐는데 그렇다고 장갑 관통이 주가 되는 것도 아니고 유지비는 진짜 이백 골이 넘어서 더럽게 비싼 유닛이거든요. 확실히 이 기이한 조소라는 능력은 좀 쓸만한데 재충전 버프가 달려있어서 마법 주로 쓰는 젠치 입장에서는 괜찮은 능력이긴 합니다. 그래도 그 비싼 유지비를 먹이면서까지 군단의 사격 유닛으로 쓸 바에는 같은 삼 티어 방화자를 뽑는 게 이제 정신건강에 이로울 수 있어가지고 저는 그렇게 추천을 드리진 않아요. 자, 여기까지가 악마 보병들이고 이제 인간 보병들을 알아보러 가시죠. 역시나 일 티어 유닛들은 약탈자, 젠치의 인간 보병들은 창 컨셉을 가지고 있어서 카워도 할버드, 초즌도 할버드, 그에 맞게 약탈자도 창을 가지고 있네요. 첫 번째로는 젠치의 약탈자. 이 친구들은 젠치 신도의 노스카 약탈자들이 진화한 유닛이죠. 장갑은 십오라 헐벗고 있긴 한데 동방패를 가지고 있고 근공 삼십사에 근방 이십팔로 일 티어 치고는 좋은 스탯을 가지고 있어요. 자, 막상 젠치 캠페인을 시작하면 카이로스, 빌리치 둘 중 하나 하실 텐데 카이로스 옆엔 귀쟁이 테클리스가, 빌리치 옆엔 용쟁이 묘용이 자리 잡고 있단 말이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두 팩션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격 유닛이 진짜 개사기 팩션들이에요. 그래서 동방패로 조금이나마 탱킹 가능한 약탈자 좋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카이로스는 제 입맛대로 진화를 못 시키니 슬프지만 일 티어 건물에서 나오는 창병 뽑아 쓰시는 게 편하실 거예요. 자, 이제 그 창병. 장갑은 뭐 똑같이 십오이고 근공이 이십오까지 내려가고 근방이 삼십칠까지 올랐습니다. 창병이라 대대형 십오는 보너스고요. 방금 일 티어 건물에서는 약탈자도 나오는데요. 아시겠지만 창병은 이제 정착지 건물에서 나오는 유닛인지라 따로 건물을 안 만들어도 돼서 상당히 초반 가성비 좋은 모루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자, 다음으로는 젠치의 버림받은 자. 이 버림받은 자라는 유닛이 진짜 양날의 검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 진짜 스펙만 보고 두면은 진짜 사기거든요. 광남 베이스에 팔십오라는 떡장갑에 사십육이라는 떡장갑 치고 말도 안 되는 이동속도에 오십팔이라는 엄청난 무기 피해까지.
눈에 보면은 와, 이 새끼 진짜 개사기구나 라고 생각이 되실 거예요. 근데 여기서 문제점은 직접 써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장갑은 팔십오이지만 생각보다 피가 빨리 달고 근공은 사십이이지만 장갑 관통 피해가 없어서 장갑 낮은 애들 한정으로만 힘을 발휘해요. 대충 뽑아 쓰실 거면 근방이 엄청 낮아서 모루보다는 빠른 이동속도로 모루 싸움 났을 때 뒤로 이렇게 살짝 우회해서 뒷후방 쳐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후, 이제 카워랑 초진 남았어요. 카워. 우리 카워들은 항상 사기잖아요. 뭐 비교 자체가 말도 안 되는 유닛이긴 한데 새로 나온 팩션들은 이 티어에서 뽑아내니 참 말 다 했죠 뭐. 우리 젠치 카워들은 뭐 스탯이 일반 카워들이랑 다를 게 없긴 한데 하나 특징적으로 뽑자면 마법 공격과 방어막이 있죠. 이 방어막이라는 게 거의 추가 체력인데 빠르게 재생되는 추가 체력 같은 느낌이잖아요. 확실히 모루 싸움 났을 때 이기고 신경 못 쓰게 되더라도 빠르게 방어막 충전해서 좀 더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느낌? 진짜 막상 써보면 다른 유닛들은 모루 싸움 하러 갈 때 사격 피해 받고 피 깎인 상태에서 시작한단 말이에요. 탑 팩션 카워들 중에는 가장 좋다고 저는 생각해요. 얘네들은 방어막 때문에 피가 얼마 깎이지 않고 모루 싸움을 시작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 카워들 내세워서 옆으로 살짝 우회하고 방화자들로 이제 불 지져주면은 아주 좋아 죽고 뽕도 차고 참 진짜 카워들은 이속 느린 것 빼고는 뭐 말할 게 없어요. 다음으로는 카워 할버드가 있죠. 얘가 방패는 없지만 이제 장갑 관통 피해로 정말 진짜 같은 카워들도 두들겨 팰 수 있는 수준이에요. 근공은 좀 내려가고 근방이 좀 올랐지만, 자, 젠치 마법 학파 아니면 금속 마법 학파, 이 두 학파들을 보시면 보병을 갈아 마시는 마법이라든지 디버프를 엄청 주는 마법 학파잖아요. 정말로 효율이 엄청나요. 역시 젠치는 모든 걸 꿰뚫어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명불허전 초진. 이게 네 개 팩션 초진이 나온 것부터가 햄타로 벨붕이 시작되지 않나 싶어요. 진짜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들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는 초진 나오면 자전비가 말도 안 되게 사기가 돼서 재미가 없거든요. 그래서 초진 나올 때부터는 자전 엄청 돌리다가 질려서 탑팩션 한단 말이에요. 진짜 그 정도로 너무 사기 유닛입니다. 자전비도 사기가 되긴 하는데 이게 좀 아쉬운 게 수전 돌리면 진짜 몇 마리 안 죽는 게 거의 개사기 유닛이에요. 근데 자전 치면은 이제 좀 깎아 먹더라고요. 이게 좀 아쉽죠. 이 초진들은 카이로스는 오 티어, 그리고 빌리치들은 이제 카워드를 칠 렙까지 올려야 쓸 수 있는 유닛이죠. 장갑은 백이십에 은방패, 근공은 사십육, 근방은 무려 육십, 떡장갑에 근방 육십, 그리고 방어막까지 있으면 이건 뭐 제가 늘 항상 얘기하는 거잖아요. 난 때리고 넌 못 때리고 난 맞아도 안 아파.
참말로 양심 터진 유닛이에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젠치 초진 할버드. 금방 근공 전부 내려갔죠? 그냥 일반 초진에 비해서. 하지만 말이에요. 젠치 초진은 그냥 앞열에 떡하니 버티는 게 임무라면 이제 젠치 할버드는 장갑 관통 무기 피해로 무시 못할 피해를 주는 유사 모루로 전직한단 말이에요. 진짜 이게 데미지가 무시 못해요. 진짜 세요. 다른 초진들이랑 비벼도 방어막으로 일단 먹고 들어가는데 장갑 관통으로 슥싹 해주면 이제 좋아 죽거든요. 그리고 보병 상대로도 엄청 센데 뭐 대형 상대로는 믹서기 마냥 갈아버립니다. 자, 이렇게 젠치 보병 리뷰해봤습니다. 영상 자주 올려야 되는데 저도 유튜브가 취미생활이고 나중에 취미 방송을 하기 위한 밑바탕 작업이라 시간 날 때만 영상 편집하다 보니까 자주 올리는 게 좀 힘들더라고요. 편집도 어디 가서 배운 것도 아니고 그냥 독학으로 그냥 편집하다 보니까 조금씩 실력이 늘어가는 거라 제 영상 핸드폰으로 보시면 괜찮은데 아직까지 컴퓨터로 보면은 화질이 엄청 깨지더라고요. 진짜 이런 사소한 거 하나하나 조절하는 게 아직 초보인 저로서는 어렵긴 하네요. 아무튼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